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서 소중하게 올려주신 댓글 중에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골라 동영상으로 만들어보는 댓글을 봐도 사주 공부가 됩니다. 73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전주에도 많은 분들이 댓글을 올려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는 댓글을 골라서 이번 주에도 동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댓글이 올라와서 어떤 동영상 만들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댓글입니다. 안상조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동영상 강좌 탐합망극에 충과 합이 올 때 합이 우선이라 했습니다. 갑기 합토가 이루어집니다. 갑경충이 안 돼야 되지 않습니까? 라는 댓글 주셨습니다. 실전 125번째 2018년 남편과 사별하신 여자분 사주 동영상을 보고 올려주신 댓글인데요. 이런 비슷한 댓글이 많이 올라와서 한번 채택을 해봤습니다. 먼저 탐합망극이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사주에 충이나 극이 그리고 합이 동시에 있을 때 충을 해야 되는 주체 오행이 바로 옆에 합을 하는 오행이 있어서 합을 하느라 충을 하지 않는 망각을 해버렸다는 얘기죠. 잊어버리는. 그래서 충하고 합이 같이 있을 때 합을 탐하면서 충하는 주체가 합을 하면서 충이 되지 않은, 극이 되지 않은 그런 거를 탐합망극이라 합니다. 자, 그러한 사주팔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인데요. 임술년 기유월 갑오일 경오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자, 이 사주가 저는 설명을 갑경충이 이루어지면서 원래 갑목이 오화에 던져주면 목다식으로 꺼지는데 이 갑경충이 이루어지면서 이 갑목이 뽀개져 가지고 장작이 되면서 오화에 던져지니까 불이 상당히 일어나서 경금하고 유금, 관이 상당히 무력해졌다라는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질문이 뭐냐면 이 충이 있고 갑기 합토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갑기 합토가 되면은 충이 이루어지지 않느냐라는 말씀이죠. 자, 이 사주는 탐합망극이 해당되지 않죠. 왜? 자, 합을 하는 주체가 지금 충을 당하는 입장이죠. 이 갑경충이 이루어질 때 경금이 갑목을 충하나요? 갑목이 경금을 충하나요? 나무가 쇠를 충할까요? 쇠가 나무를 충할까요? 당연히 쇠가 나무를 충하죠. 그래서 충을 하는 주체는 경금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갑목은 당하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탐합망극이 되려면 이 경금이 주변에 을목이 있어서 을경합금을 하느라 갑경충을 안 할 때가 탐합망극이 되는 것이지, 이 충을 당하는 오행이 합을 하는 것은 탐합망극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탐합망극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 사주가 갑경충을 당하기 싫은 갑목이 갑기합토로 돼버리기 때문에, 갑기합토가 되기 때문에 갑경충이 안 일어납니다. 라는, 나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인데 됩니다. 갑경충은 왜? 먼저 갑기합토가 이루어지더라도 일간이 있죠. 일간의 오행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갑기합토가 이루어지더라도 갑목은 그대로 남아있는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 사주가 종격이 된다면, 자기를 버리고 종합격이나 종재나 종사격으로 간다면 갑기합토가 이루어졌을 때 이 일간의 성분이 없어지지만은 그렇지 않은 일반격이 될 때는 갑기합토가 이루어지더라도 흙의 기운이 강해지지만은 이 갑목의 성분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갑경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갑경충이 돼서 오화에 던져지니까 불기운이 강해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갑기 합토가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 기토가 너무 힘이 없어요. 왜? 유금을 생하느라고 힘이 빠고, 임수 있죠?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이 기토를 덮치니까 흙탕물이 돼버려가지고 상당히 힘이 없어요. 그래서 갑기 합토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첫 번째 갑기 합토가 이루어지더라 하더라도 일간의 오행은 종이 되지 않은 이상 변하지 않는다고 꼭 기억해 두시고, 그래서 갑경충이 되고 또 기토가 힘이 약해서 갑기 합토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 두 개 다 머릿속에 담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 사주는 갑경충이 이루어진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다음 댓글입니다. 아이제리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상기와 같은 무관사주에서는 근본적으로 결혼이 어렵다고 봐야 되나요? 아니면 관운이 들어올 때 결혼이 가능하다고 봐야 되나요? 그리고 여성이 무관사주일 때 남성이 무재사주인 사람과 결혼하면 좋다는 설이 있는데 근거가 있는 이야기인가요? 라는 댓글 주셨습니다. 운명 75번째 사주가 막혀 삶에 굴곡이 많고 힘든 삶을 사시는 여자분 사주를 보시고 댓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자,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인데요. 계해년, 계해월, 신유일, 신묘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십니다. 자, 이 사주가 사주에 계수, 계수, 해수, 해수, 호수가 지금물, 바다가 지금물과 작은 물이 합쳐져서 물기운이 상당한 사주팔자가 됐고, 자, 신금, 신금, 유금이 있어가지고 쇠기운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쇠는 작은 쇠죠. 숟가락이라든가 젓가락이라든가 열쇠라든가 조그마한 쇠다 보니까 금생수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사주가 원래 이 묘목은 금극목으로 당하고 많은 물기운 때문에 썩어버려서 힘이 하나도 없어서 금생수로 이어진 이인격 사주가 될 뻔했는데 이 쇠가 너무 작아서 금생수가 아니라 수다금침이 돼서 쇠가 거의 뭐를 생하지 못하는 구조라 이인격이 파격이 됐어요. 그래서 운에서 경금이나 신금 큰 쇠가 오게 되면은 쇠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바란스가 맞아져서 이인격이 되면서 좋아지는 사주입니다라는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사주가 무관사주인데 무관사주로서 결혼을 하기 좀 힘든 사주가 아닙니까? 어려운 사주 아닙니까? 첫 번째 질문이었죠. 무관사주죠. 사주에 신금의 관은 불이죠. 불이 사주팔자에 전혀 없는 사주입니다. 그러면 배우자, 이성 배우자가 공석이라는 얘기죠. 배우자가 없는 사주다 보니까 상당히 결혼하기 힘든, 결혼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가 됐고, 또 운에서 관이 찾아오면은 결혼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 이렇게 무관사주다 하더라도 남자 사주, 무재사주도 마찬가지. 운에서 그러한 기운이, 이 사주 같은 경우는 무관사주다 하더라도 관이 찾아오면 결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사주는 관이 찾아와도 운을 못 먹어요. 왜? 사주팔자에 물기운이 너무 강하다는 얘기죠. 자, 물기운이 강하더라도 사주에 큰 나무가 있어서 갑목이나 인목이 있어서 수생목을 하고 있으면은 물이 하는 일은 나무를 생하든가 불을 끄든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되는데, 나무를 생하더라도 생하고 있으니까 불이 들어오더라도 수생목 목생화로 해서 불이 살아날 가이즈가 있는데, 이 사주에서는 큰 나무가 없어요. 묘목 조그마한 나무 하나 있는데 쇠한테 당하고 물한테 부목돼서 썩어버려서 불이 들어오더라도 목생화를 받지 못하고 이 많은 물이 생활 나무가 없기 때문에 한꺼번에 달라들어서 불을 다 꺼버린다는 얘기죠. 묘하게. 그래서 운에서 정화가 찾아오던 병화가 찾아오던 사화가 찾아오던 오화가 찾아오던 들어오면은 전부 이 물들이 달라들어서 불을 꺼버린다는 얘기죠. 관이 찾아오면. 그래서 묘하게 운을 먹지 못하는 그런 사주팔자다 보니까 운에서 관이 찾아와도 결혼이 좀 어려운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래서 보통은 무관사주다 하더라도 운에서 관이 찾아오면 결혼이 가능한데, 이 사주 구조는 이 물기운이 너무 강해서 식상이 강해서 관이 찾아오면 다 쳐버리는 구조라 결혼이 힘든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자 무관사주하고 남자 무재사주하고 살면은 좋다는 설이 있는데 어떠냐는 얘기죠. 제 학문으로는 또 무관사주와 무재사주가 살면은 더 이성 배우자운이 약해서 오래가지 못합니다. 왜? 자, 나의 약점, 이 사주를 예를 들어서 이성 배우자운이 너무 약한 사주고 운에서 오더라도 약한 사주란 얘기죠. 그러면 이런 사주에 여자분과 인연을 갖게 된 남자분은 어떤가요? 이분 기운에 의해서라도 그 이성 배우자분이 약해서 이혼수, 재혼수가 있는 사주팔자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남자 사주의 재성, 여자운이 튼튼하게 되면 이 여자분의 약점을 보완해 줄 수가 있는데 이 남자분도 무재사주다는 얘기죠. 사주의 무재라는 거는 여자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는 얘기죠. 여자가 공석이다. 양쪽 다 이성 배우자운이 약해버리면은 더더욱 이성 배우자운이 약해지죠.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사주에 이성 배우자운이 튼튼하면은 상대방의 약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데 둘 다 무재, 무관, 남자 사주에 재성이 없고 여자 사주에 관성이 없으면은 그만큼 이성 배우자운이 불리한데 남자도 약해버리고 여자도 약해버리면 이별수가 다 커버리죠. 보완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무재사주와 무관사주가 만나서 결혼하면은 좋다. 저는 제 학문으로는 아닙니다. 둘 중에 한 사람이 배우자운, 이성운이 튼튼해야 다른 사람 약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데 둘 다 약해버리면 보완이 안 되고 둘 다 배우자가 공석이다 보니까 무재사주와 무관사주가 만나면 더더욱 이별수가 많은 사주팔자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학문론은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이번 주에 올라온 댓글을 한번 골라서 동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주 댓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